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준 상태에서 분석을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부-, 누르게 되면은 기타 장식용품 카테고리 중에서 키워드들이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게 되는 것들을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헬로안녕입니다. 지금까지는 매출 실적 정리 그리고 업무 자동화를 중점적으로 엑셀을 만들었습니다만은 오늘 소개해드릴 자료는 셀러인 우리가 신경 써야 할 키워드 검색어를 위한 엑셀입니다. 매출 상승의 기본이자 핵심이 이제 키워드이죠. 초보 셀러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어느 정도 성장한 셀러 역시 내 주력 상품의 키워드, 또 내 주력 카테고리의 키워드들을 꾸준히 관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지속적인 아이템 발굴도 매우 중요하겠죠. 네이버, 구글 등 광고센터에서 키워드 분석하는 툴도 있습니다만은 셀러들에게 최적화된 아이템 스카우트를 활용해서 엑셀 자동화를 통해서 내 관련 아이템 키워드들을 관리하는 것들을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댓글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 정성스러운 댓글을 달아주신 열 분에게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아이템 스카우트에 접속을 하셔서 우리가 원하는 카테고리의 상품 키워드를 다운을 받아야 됩니다. 이제 로그인을 해주시고요. 왼쪽 위 첫 번째 여기입니다. 아이템 발굴로 들어갑니다. 아이템 발굴 클릭하시면은 예, 이렇게 카테고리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이 판매하시는 주력 카테고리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저는 예시로 이제 인테리어 소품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먼저 제가 클릭을 다 해놨는데요. 이렇게 네, 인테리어 소품 클릭하고 삼 차 분류까지 가서 기타 장식용품 이렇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클릭 클릭하면은 이미 다 여기 하단에 기타 장식용품 해가지고 키워드 오백 개를 여기 카테고리에서 이제 추출을 한 겁니다. 아이템 스카우트가요. 삼월부터 오월까지 조회를 하기 누르게 되면은 지금 이 기간 동안에 키워드 육백오십사 개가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지금 나온 키워드 육백오십사 개에 대해서 상단에 이렇게 필터를 사용해서 데이터를 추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성별이나 연령 같은 필터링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는 이렇게 대표 카테고리가 다양하게 나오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타 장식용품 하나만을 이제 보려고 하는데도 여러 가지 다른 카테고리까지 겹쳐져서 다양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은 이 상단에서 필터링을 걸어줄 수가 없거든요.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서 엑셀로 데이터베이스를 보관하면서 내 상품군에 대해서 이해를 넓히는 것인데, 이렇게 웹페이지로만 잠깐 살펴보고 말게 됩니다. 고맙게도 아이템 스카우트가 엑셀에서 데이터베이스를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제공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 단추인데요. 여러분들이 로그인을 하셔야지 이렇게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자, 이거를 받겠습니다. 네, 이렇게 받아주시고요. 제 엑셀 파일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데이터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게 되시면은 이렇게 열기 창이 나오면서 제가 방금 전에 받았던 아이템스카우트 디비 자체를 이렇게 열어줍니다. 열어주면은 우리가 받았던 육백오십사 건에 대해서 이렇게 들어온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나서 카테고리 정렬을 맨 먼저 한번 눌러주게 됩니다. 카테고리 정렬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카테고리 정렬 완료라고 메시지가 뜨고요. 파일을 넣고 나서 카테고리 정렬 한 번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분석 결과 시트로 넘어가서요. 분석 결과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페이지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어, 설명드릴 부분은 많지만 먼저 일단 되는 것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먼저 대 쪽으로 이렇게 선택을 해 둔 상태고요. 이 파일은 어, 가구 인테리어 그리고 여러 가지 지금 막 분류가 엄청나게 많이 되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선택했었던 것은 기타 장식용품이 가장 대표적이었던 거죠. 예, 이렇게 선택을 해놓고 분석을 눌러줍니다. 네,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기타 장식용품 카테고리 중에서 키워드들이 이런 식으로 쭉 나오게 되는 것들을 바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중소 구분 중에서 대라는 것은 필터 구분에서 가서 보시면 대라는 기준 자체가 만 개보다도 더 검색이 많이 되는 것들을 지금 추출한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중은 또 여기에서 보시면은 만 개보다는 적고 삼천 개보다는 많은 거, 그리고 소로 봐도 지금 여기도 예, 이렇게 삼천 개로 바꿔주시면 되죠. 삼천 개로 바꾸어서 삼천 개와 오백 개 사이에 있는 것들을 소로 구분을 하는 거죠. 그리고 전체 데이터를 볼 수도 있습니다. 전체 데이터를 보지만 총 검색수가 적어도 오백 개 이상은 되는 것들만 내가 전체 데이터로서 본다라고 기준을 잡는 겁니다. 해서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숫자를 기입을 하셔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중소의 구분점을 내가 원하는 숫자로 바꿔주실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중으로 바꾸고 나서 분석을 딱 누르게 되면은 어, 검색수를 놓고 봤을 때 만 개에서 어, 삼천 개 사이니까 이런 식으로 자, 비중이 검색수가 구천 대에서 이렇게 삼천 대로 보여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 데이터로 이렇게 검색을 해서 다시 한번 분석을 누르게 되더라도 전체 데이터 모두 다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나오는데 그래도 음, 이렇게 하단으로 내려갈수록 오백 개 이상부터 우리가 보게 된다라는 점이죠. 키워드 검색 기본 필터링 기준 자체는 총 검색수로 하는 것이 맞고요. 그 다음에 데이터 정렬 기준도 총 검색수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이거를 이제 바꿔주실 수도 있습니다. 경쟁 강도를 기준으로 다시 볼게요. 다시 분석을 누르게 되면은 예, 경쟁 강도가 이렇게 심한 것들은 걸러주고 아래쪽으로 내려갈수록 경쟁 강도가 약하면서 총 검색수가 어느 정도 의미 있는 숫자가 나와주는 것들을 이렇게 필터링 하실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전체 데이터는 너무 많으니까 지금 소로 잡아보고 총 검색수가 이제 필터링의 기준이고요. 데이터 정렬 기준 자체는 경쟁 강도로 한번 다시 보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분석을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예, 그렇죠. 소형 키워드인 거죠. 그래서 메인 키워드가 아니라 총 검색수는 필터 구분에서 삼천 개 이하 그리고 오백 개보다는 높은 숫자, 그래서 삼천 이하 오백 이상인 키워드들, 소형 키워드들 위주로 살펴보았을 때, 그렇지만 그 중에서도 하단으로 좀 내려가 보면은, 예, 이런 식으로 경쟁 강도는 낮으면서 중소형 키워드들, 우리가 처음에 중소형 키워드들을 많이 잡는 것들이 하나의 전략이지 않습니까? 중소형 키워드들을 이런 식으로 발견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이런 키워드들을 내가 상품명으로 어떻게 활용을 할 것인가를 고민해 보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필터링을 걸어서 봤을 때 내가 지금까지는 몰랐던 아이템에 대해서도 정보를 이렇게 이건 뭐지 뭐지 하면서 찾아볼 수도 있는 거고요. 내가 관리하는 키워드 값들에 대해서 요즘 추세가 어떤지 살펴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많은 데이터베이스들을 이제 조금 더 내 상황에 맞게끔 필터링을 걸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네, 지금 같은 경우도 우리가 소로 구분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추출을 했지만 지금 검색 건수가 이백오십구 건이나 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조금 더 세분화해서 하기 위해서는 어, 여기에 숫자를 주, 줄여주시는 방법도 있죠. 적어도 오백 개 이상 이 조건을 어, 천 개 이상 이런 식으로 다시 기준을 잡겠습니다. 천 개 이상으로 잡았을 때 다시 한번 소로, 소로 해서 분석을 누르게 되면은 조금 더 세분화된 백오십사 건에 대해서 나왔죠. 지금 여기에서 화면에 스크롤 때문에 안 보이는 부분이지만 이렇게 마우스를 올려보게 되면은, 예, 이렇게 백오십사 건에 대해서도 어, 조금 더 세분화해서 추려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우리는 데이터를 갖다가 저장을 해야 됩니다. 계속적으로 내가 관리하는 카테고리에 대해서 데이터를 주기적으로 어, 아이템 스카우트에서 받으신 다음에 그 데이터를 보관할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여기에 데이터 저장 버튼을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깜빡 움직이면서 지금 백오십사 건에 대해서 우리가 필터링 했던 이 데이터베이스를 저장을 하게 된 겁니다. 이 매크로 파일과는 별도로 다른 추출용 파일을 만들어낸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예, 그래서 바탕화면에 이렇게 키워드 추출 파일로 매크로 파일과는 별도로 하나의 파일을 생성해서 보관용으로 갖고 있을 수 있게끔 어, 자동 추출된 모습입니다. 또한 경쟁 강도 역시 여러분들이 어, 숫자를 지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경쟁 강도라는 것 말 자체가 사람들이 얼마나 검색을 하고 그 대비 상품 수가 얼마나 있느냐, 그러니까 상세 페이지 수인 겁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많이 검색을 하는데 상세 페이지 자체가 적다 라면은 우리가 충분히 좋은 키워드로 발굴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경쟁률이 그만큼 낮은 것이니까요, 셀러 입장에서는. 그래서 경쟁 강도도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 총 검색수 나누기 상품수로 이제 비율을 나눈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도 보면은 열 개를 구분해 가지고 노란색 아이콘 그리고 초록색 아이콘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이거를 오로 뭐 바꾸게 되면은, 자, 바뀌는 거 보셨습니까? 육, 오 이런 것들이 다 녹색으로 넘어가 있죠. 가져 있는 거고요. 지금 뭐 소수점을 구분해 가지고 이제 반올림 돼서 나눠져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이렇게 오 이하인 것들, 예, 이런 식으로 또 녹색으로 바뀌어진 모습. 그런데 이거를 다시 십오로 바꾸게 되면은, 자, 십오까지 또 나뉘어져서 녹색으로 그리고 초록색으로 나뉘어진 모습입니다. 여러분들이 경쟁 강도를 어떤 기준점으로 할 것이냐도 선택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실제로 상품명을 적을 때는 어떻게 하면 좋겠냐? 대로 기준점을 잡고요. 분석을 눌렀는데 대 기준점에서도 내 상품에 알맞는 키워드 값들을 이렇게 추출을 몇 개를 추출을 하시고요. 뭐 예를 들어서 예, 지금 뭐 방 꾸미기 같은 키워드들, 이렇게 방 꾸미기 키워드 같은 거 하나 여기에 보관을 해두고, 또 촬영 소품 그런 키워드들 하나 보관해 두고, 그 다음에 중에서도 일부 키워드들 이런 식으로 추출하셔가지고 지금 경쟁 강도가 너무 빡센 것들, 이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고 내 상품과 맞는 것들 추출하셔가지고, 잘은 모르겠습니다. 저도 여기에서 뭐 선캐쳐 이런 키워드들이 있는데, 그리고 뭐 가짜 책 이런 키워드들 추출하셔가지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추출하시고, 또 소에서 들어가서 분석을 누른 다음에, 자, 여기에서는 조금 더 세분화되고 내가 하는 아이템에 최적화된 키워드들 추출하시는 거죠. 선캐쳐라든지 어, 실물과 연관이 있는 키워드들을 추출하셔야 되겠죠. 그러면서도 경쟁 강도가 좀 낮은 키워드들 이렇게 고르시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고르셔가지고, 자, 여기 다 이제 모아 놓는 거죠. 뭐 같은 화면에 지금 모아 놨습니다만은 추출하신 다음에, 네, 보시는 화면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상품 등록 페이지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이렇게 뽑아냈던 키워드들을 활용해서 상품명에다가 대 키워드들 적어주시고 중 키워드들 적어주시고 소 키워드들 각각 잘 배치하셔가지고 키워드들을 잡아주신 다음에 네이버 상품명 키워드 가이드 잘 준수하셔가지고 기입을 해주시면은 그래도 우리가 경쟁 강도는 조금 낮으면서 검색수는 어느 정도 되는 키워드들로 상품명을 적어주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네, 중소형 키워드를 항상 노려라 라는 것이 하나의 정석처럼 지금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키워드를 고려해서 잘 발굴해서 적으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예전에는 이 정도만 해도 훌륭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기본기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헬로안녕 구독자 여러분들은 초보를 졸업한 분들 꽤 계시지 않습니까? 나만의 컨셉과 상품군이 이제 잡히신 분도 많으실 텐데요. 내 주요 카테고리의 데이터들 계속 확인하시면서 내 관리 키워드가 최근에 어떤 상황인지, 새로운 키워드들은 어떤 게 있는지, 시장 트렌드가 파악이 되시고요. 나는 이런 데이터 대비 어느 정도 실적을 내고 있는가를 짐작해 보시는 정도까지 가시면 너무나 훌륭합니다. 계속 검색 트렌드에 관심을 갖되 노가다로 일일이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깔끔하게 필터링 정리해서 또 내 코멘트 의견이나 목표 같은 것 좀 달아서 정리를 하시면 굉장히 좋겠습니다. 그래서 아이템스카우트 많이 접속하셔서 확인하시고요. 아이템스카우트 웹에서만 우리가 보면은 또 남는 것이 없지 않습니까? 이렇게 엑셀로 다운 받으셔서 내 상품, 내 운영 카테고리의 데이터 관리를 꼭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셀러들에게 키워드는 항상 관리를 해야 되는 항목입니다. 어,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것처럼 댓글 정성스럽게 달아주시고 메일 주소 남겨주신 열 분에게 파일 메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헬로안녕은 현직 오 년차 스마트 스토어 셀러이면서 동시에 엑셀 개발자입니다. 셀러로서 실무도 다 꿰고 있고요. 어중간한 파일은 안 만듭니다. 구독해주시면 찐 자료 그리고 퀄리티 있는 실무형 엑셀 파일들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로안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